안녕하세요. 오늘은 물 한 방울 안 생기게 오이무침 해볼텐데요. 물이 흥건하고 양념이 흘러내리고 안 좋은 기억들이 있으실 겁니다. 오늘부터는 꼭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. 오이 3개 반 갈라서 속을 긁어주세요. 아이스크림 떠먹는 수저가 속을 파내기 좋더라고요. 속을 긁어낸 오이는 어슷 썰어주세요. 너무 얇지 않게 0.5cm 두께가 좋습니다. 이렇게 어슷 썬 오이는 설탕 1스푼, 천일염 2분의 1스푼 넣고 10분간 절여줄 겁니다. 절이는 사이에 양파, 청양고추 준비해 주시고 양념장도 미리 만들어 준비해 주세요. 이렇게 양념장 만들어 놓으셨으면 물 안 생기는 비법 나갑니다. 오늘의 비법은 절여놓은 오이에 끓는 물 붓고 30초만 담궈두는 겁니다. 30초 후에 차가운 물에 헹궈서 얼음물에 2분만 담궈주세요. 절여서 힘들게 짜지 않고 이렇게 하시면 물 한 방울 안 생기고 아삭아삭한 오이 무침이 됩니다. 그동안 절여서 힘들게 다시 짜고 하셨는데 이제부터는 오이무침 하실 때 꼭 한번 이렇게 해보세요. 얼음물에서 아삭아삭해진 오이를 채반에 건져서 종이타올로 물기를 제거해 주세요. 지금부터는 만들어 놓은 양념에 버무려 주시면 완성입니다. 여기까지 오셨으면 물 안 생기는 오이무침 끝난 겁니다. 영상으로 보실게요. 참기름 1스푼, 통깨로 마무리 하시면 완성입니다. 지금부터 한여름까지 오이가 계속 나올 텐데요. 이렇게 물 안 생기는 오이무침 하셔서 맛있게 드시기 바랍니다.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